안녕하세요, 찬양입니다. 기나긴 여름이 어느덧 지나가면서 제일 좋아하는 계절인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람막이를 활용한 코디 몇 가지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론 바람막이의 기본 컬러라고 할 수 있는 블랙 컬러를 활용한 바람막이 코디를 한번 즐겨봤는데요. 바람막이에 레이어드 흰 티 그리고 와이드 데님 팬츠를 활용해서 캐주얼하면서도 데일리한 무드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데일리 코디로 입어봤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아이템이지만 근본 있는 아이템들의 조합이기 때문에 누구나 잘 어울리는 무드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쌀쌀해지는 날씨에 가장 데일리로 입기 좋은 그런 코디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입은 바람막이는 특수 코팅으로 방풍 효과와 생활 방수까지 겸한 바람막이 원단으로 새롭게 출시된 그 후드 집업 자켓 느낌이 나는 바람막이입니다. 고밀수 방수 코팅 원단으로 코팅되어서 일반 바람막이에 비해 방풍과 방수 기능이 매우 뛰어나며 다양한 기능적인 요소가 기본적으로 갖추어진 제품인데요. 그리고 핏적으로도 되게 여유 있어서 좀 편하게 입으면서 좀 다양한 내추럴한 스타일을 완성시킬 수 있다는 게 매력이었습니다. 제품은 칠만 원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으며 좀 다양한 사이즈로 본인에게 맞는 사이즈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바람막이를 활용한 두 번째 코디는 차콜 계열, 네, 차콜 그레이 계열의 바람막이를 활용해줬는데요. 바람막이와 그래픽한 디자인이 있는 검은색 반팔, 그리고 차콜 와이드 슬랙스 팬츠를 활용해서 약간 블랙과 그레이의 tone on tone의 매력이 느껴지는 그런 데일리 코디로 입어봤습니다. 약간 바람막이 하면 위아래로 바람막이 원단, 나일론 소재의 그런 아이템들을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바람막이를 하나의 아우터로 활용하는 스타일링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 이런 식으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차콜 계열의 색감 자체가 조금 무게감이 있고 좀 무드 있는 그런 연출감이 뛰어나다 보니까 그런 아이템 하나만으로도 좀 심심하지 않은 포인트의 그런 매력적인 아이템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차콜 컬러의 아이템이 블랙 컬러의 아이템들과 좋은 시너지를 이루기 때문에 좀 레이어드 연출하는 그런 맛도 좋아서 한번 이런 식으로 데일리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제품 역시 마찬가지로 가격대는 칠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으며 사이즈도 다양하기 때문에 한번 본인이 원하시는 스타일링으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좀 색감으로 포인트가 되는 그런 바람막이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어, 연두색 컬러의 바람막이인데요. 되게 좀 색감이 특이하죠. 좀 시중에서는 많이 볼 수 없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바람막이인데 저는 이 바람막이와 검은색 슬랙스 그리고 흰색 레이어드 티를 매치해서 자켓이 포인트가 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한번 데일리 룩을 꾸며봤습니다. 색감 자체가 톡톡 튀기 때문에 기본적인 코디는 무채색으로 해서 windbreaker에 포인트를 준 느낌인데요. 이 제품은 심플한 디자인에 약간 아웃 포켓으로 보이는 멀티 포켓으로 포인트를 주었으며 여유로운 오버핏의 실루엣으로 좀 체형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즐겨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이 제품 역시 마찬가지로 새롭게 소개드리는 기능성 소재 원단으로 결이 보이지 않을 만큼 견고하게 디테일적으로 제품이 완성된 바람막이입니다. 혹여나 이런 톡톡 튀는 색감이 돋보이는 바람막이를 찾으신다면 한번 이 제품을 유심있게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의 가격대는 사만 원부터 시작하고 있는데 컬러가 정말 다양해서 그냥 컬러적인 매력으로 하나쯤 준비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번째 바람막이 코디는 바람막이 자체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인데요. 크롭한 기장감이 돋보이면서 좀 원단의 광택이 돋보이는 그런 바람막이 windbreaker입니다. Glossy crop hood wind jacket이라고 불리는 이 아이템은 저는 카키색 컬러를 갖고 왔는데요. 어, ripstop 원단을 사용한 자켓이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코팅을 해줘서 높은 방수성과 투습성을 기능적으로 갖춘 windbreaker입니다. 크롭 기장감의 디자인이 조금 제일 매력적인 포인트로 볼 수 있어서 안에 좀 이너 티를 입고 크롭한 기장감을 살려서 좀 더 스트리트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바람막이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제품의 가격은 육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컬러와 다양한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약간 취향에 걸맞는 느낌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windbreaker 네 종의 브랜드는 무신사에서도 항상 상위권 랭크를 차지하고 있고 연매출 몇백억에 해당하는 인기 국내 top 브랜드 라퍼지스토어의 이공이삼 신상 바람막이 제품들로 한번 제가 리뷰를 해봤는데요. 평소에 라퍼지스토어 하면 다양한 아이템, 그리고 괜찮은 퀄리티, 그리고 제일 매력적인 건 좋은 가성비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라퍼지스토어에서 windbreaker 아이템을 좀 다양하게 내놓았고 그 다양함 속에서도 좀 본인들 취향에 걸맞는 아이템을 즐겨볼 수 있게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windbreaker를 활용한 남자 데일리 룩 코디였고요. 제가 좋아하는 계절인 가을이 왔으니 앞으로는 좀 더 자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소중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의 데일리 룩 코디가 여러분들의 일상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